지난 영상에서 알아보았던 에스씨피 오공삼일, 직접적인 관찰이 불가능하다는 까다로운 변칙성을 가진 데다 근처의 생명체를 공격하는 습성 탓에 철제 큐브 속에 영원히 봉인당할 뻔했던 괴물이었지만, 열정 넘치는 스탠리 헉스터블 박사를 만나면서 SCP 길들이기라는 흥미로운 실험의 실험 대상으로 선정되는데요. 그리고 오공삼일은 총 여덟 가지 영역에 대한 실험을 거치면서 점차 자신도 몰랐던 인간스러움을 찾아가기 시작했으니, 오늘은 오공삼일 길들이기 일 일차 청각, 놀이, 음식 세 가지 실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오랜 시간 밀폐된 큐브 안에 갇혀있으면서 주기적으로 울음소리를 내왔던 오공삼일. 지금까지는 그저 괴물의 끔찍한 울음소리 정도로만 여겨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지만, 스탠리 헉스터블 박사는 언어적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동물들도 울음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것처럼 오공삼일 역시 울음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라 말하며, 울음의 빈도는 스트레스 정도를 측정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라 말했는데요. 그리고 현재 오공삼일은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아 화난 상태일 것이라 추측했답니다. 이에 본격적인 상호작용에 앞서 오공삼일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흥분을 가라앉히기 위해 선택한 것이 바로 음악. 박사는 격리실에 설치된 스피커를 이용해 자연환경을 녹음한 소리부터 유명한 클래식부터 팝송까지 오공삼일에게 다양한 음악들을 들려주었고, 놀랍게도 눈에 띄는 효과가 확인되었는데요. 음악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긴 했지만 오공삼일이 내지르는 울음소리의 빈도가 상당히 줄어들었으며, 특히 벤 폴즈의 음악을 들려줬을 때는 거의 울음소리를 내지 않는 수준까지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답니다. 물론 음악에도 점차 익숙해지는 것인지 시간이 지날수록 안정되는 효과가 다소 줄어들긴 했지만, 꾸준히 좋아하는 음악들을 들려준 덕에 오공삼일의 상태가 전에 비해 상당히 안정되었는데요. 오공삼일의 상태가 조금 안정된 것을 확인한 박사는 본격적으로 다른 물체에 대한 반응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을 진행하는데요. 박사는 가장 먼저 안전하면서도 쉽게 익힐 수 있는 공놀이 실험을 선택, 오공삼일에게 여러가지 공을 던져준답니다. 그런데 줄어든 스트레스와는 달리 사냥 본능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인지 소프트볼과 농구공을 던져놓는 즉시 오공삼일은 공을 공격해 절반으로 잘라버렸는데요. 아마도 이 녀석은 공을 사냥감으로 인식하는 듯 보였고, 이에 박사는 오공삼일의 공격에도 파괴되지 않을 만한 볼링공을 투입한답니다.
물론 이번에도 오공삼일은 볼링공을 공격했지만 박사의 예상대로 약간 패이기만 할 뿐 파괴되진 않았고, 자신의 공격에도 파괴되지 않고 굴러가는 볼링공에 오공삼일 역시 호기심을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이후 꼬리를 이용해 이리저리 볼링공을 굴려보더니 이 녀석 무려 이십 분 동안이나 볼링공을 굴리며 놀기 시작했답니다. 게다가 볼링공을 하나 더 넣어주자 마치 당구처럼 두 개의 공을 맞추기도 하는 등 점점 공놀이에 익숙해지는 모습을 보이는가 하면, 한참을 가지고 놀던 볼링공이 망가져서 제대로 굴러가지 않자 짜증을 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이 녀석 꽤나 똑똑한 것이 농구공을 다시 넣어주자 이번에는 공격하지 않는 것은 물론 파괴되지 않게 조심스럽게 관찰하더니 손에 들고 놀기 시작했는데요. 또한 공놀이를 할 때는 스트레스도 상당히 줄어드는 것으로 확인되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이후에도 오공삼일은 공놀이를 꽤나 즐겼으며 볼링공은 꼬리로, 농구공은 손으로 가지고 노는 등 공의 특징을 구분하는 모습도 보였다는 사실. 네, 그저 그런 살인 괴물이겠거니 하고 가둬놓았던 오공삼일에게서 학습 능력을 발견하게 된 것이랍니다. 십 년 동안의 독방격리로도 다시 한번 확인되었지만 오공삼일은 먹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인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근처의 생명체를 사냥하고 먹어치우는 모습을 보이는 오공삼일에 대해 박사는 오공삼일의 식성을 파악함과 동시에 왜 음식을 먹는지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한 실험을 진행한답니다. 실험은 단순하게 오공삼일이 음식을 선택할 수 있게끔 격리실 양끝에 각각 다른 음식을 놓아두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는데, 오공삼일은 대개 인간보다는 동물을, 또 돼지보다는 닭을, 그리고 생고기보다는 요리된 음식을 좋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게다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수록 스트레스도 확연히 줄어드는 것이 확인되었답니다. 네, 상당히 흥미롭게도 오공삼일은 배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닌 맛을 느끼기 위해 음식을 먹는 듯 보였는데요. 또한 한 가지 더 획기적인 발견은 한참 실험을 진행하던 중 오공삼일이 음식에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는 순간이 포착되었다는 것. 네, 마치 질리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 발견은 아주 흥미로운 다음 실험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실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어떤 실험이 진행되면 좋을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